오늘은 2022년 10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후 2시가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제가 사는 동네로부터 1시간 반 정도 남쪽으로 떨어져 있는 웨일즈에 와서 지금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에 단풍 구경을 가기 위해서 이 산 정상에 있는 도로를 따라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에 저를 안내하는 차가 한 대 가고 있고요. 지금 뭐 거의 산 꼭대기 다 올라왔습니다. 어떤 단풍이 아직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유타의 가을의 단풍을 선사하기 위해서 지금 산 꼭대기를 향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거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차를 돌려서 다시 갈 텐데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하늘은 맑고 구름도 있지만도 지금 뭐 단풍은 많이 졌지만도 그래도 노란 단풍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마음껏 즐기시고 낙엽이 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계절이 이제 성숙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성숙해지면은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남은 이 가을 또 2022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즐거운 아름다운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smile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Smile, S-M-I-L-E. 오늘 이런 걸 배웠어요. Smile은 S는 start, M은 my, I는 internal 내부에, L은 love 사랑, E는 engine. Start my internal love engine. 여러분이 갖고 있는 내면의 사랑의 엔진을 시동을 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기는 유타주 깊은 산골 웨일즈 쪽에서 오는 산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